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시누이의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이제 며느리 안 할래요 라고 말하고요. 그날 저녁 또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번에는 큰 시누이가 아니었어요. 작은 시누이였습니다.
올케, 언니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목소리가 차가웠어요. 제가 한 말 그대로예요.
올케, 정신 차려. 우리 오빠가 평생 너 먹여 살렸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시어머니 모시기 싫다고. 양심이 있어?
양심이요? 사십 년 동안 맞으면서 살았는데 제가 그동안 얼마나 무시당하면서 살았는데 양심을 말하시는 겁니까? 언니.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오빠는 저를 먹여 살린 게 아니에요. 저도 이 가정을 위해 헌신했어요. 그러니까 서로 빚진 거 없어요.
뭐? 빚진 거 없어? 올케 지금 정신이 있는 거야?
그때 옆에서 큰 시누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전화 줘봐. 내가 말할게.
큰 시누이가 받았습니다.
올케, 나야. 똑바로 들어. 지금 당장 집 빼고 작은 데로 이사가.
네?
오빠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 그 아파트, 연금, 보험금 다 유족 몫이지만 우리 엄마 몫도 있어. 그러니까 집은 팔아서 반반 나누고 올케는 작은 빌라로 이사가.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집을 팔라고요? 사십 년 동안 제가 살았던 집을? 언니, 이 집은 제 명의예요. 십 년 전에 이미 증여받았어요. 사실이었습니다. 남편이 십 년 전에 세금 문제로 제 명의로 바꿔놨었어요.
그래도 반은 우리 엄마 거야. 오빠가 번 돈으로 산 집이잖아.
언니, 법적으로는 제 거예요.
법, 법을 따지겠다고? 좋아. 그럼 우리도 변호사 선임할 거야.
전화가 또 끊겼습니다. 그날 밤 큰아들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엄마?
응, 아들.
고모들한테 전화 받았어요. 엄마랑 싸우고 있다고.
시누이들은 저의 약점인 아들에게 일부러 말한 것입니다. 아들아, 엄마가 설명해 줄게. 아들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엄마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아빠 돌아가시자마자 아빠 누나들인데 이렇게 막대한다고요?
창우야, 그게 아니라.
할머니는 또 어떻게 하려고요? 할머니는 혼자잖아요. 엄마가 맨날 집안일로 바빴을 때 그때 절 챙겨준 게 누군지 아세요? 바로 할머니였어요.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할머니는 고모들이 모시면 돼. 엄마는 이제 할머니와 고모들 만나지 않을 거야.
그럼 저희는요? 저희는 이제 아빠도 돌아가시고 이제 가족은 엄마 하나란 말이에요. 저 결혼할 동안만이라도 엄마 좀 참아주시면 안 돼요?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아빠는 이제 돌아가셨어. 엄마는 이제 며느리 안 할 거야. 엄마는 이제 명희야. 김명희.
엄마 정말 이기적이네요. 아빠가 평생 고생해서 집도 사주고 그래도 엄마 일 한 번 안 하도록 편하게 살게 해줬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어요. 홀로 앉아서. 그날 밤 저는 거실 소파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불을 끄고 어둠 속에서 내가 잘못한 걸까? 흔들렸어요. 아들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엄마 정말 이기적이네요.
내가 이기적인 걸까요? 사십 년을 희생했는데 이제 제 인생 살고 싶다는 게 이기적인 걸까요? 나의 인생을 다 지켜본 가족들한테, 내가 사랑하는 내 자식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더 가슴이 아프네요. 이젠 우리가 남보다 먼 가족이 되었네요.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밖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소리를 들으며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 이기적이어도 괜찮아. 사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살았으니까. 이제는 이기적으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 다음 날 아침 둘째 딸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딸은 울먹이고 있었어요.
엄마 오빠랑 통화했어요. 엄마가 고모들이랑 싸웠다고.
그래, 혜연아.
엄마 왜 그래요? 왜 갑자기 이렇게 변한 거예요?
저는 딸을 마주 봤습니다. 혜연아, 엄마가 변한 게 아니야. 엄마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거야.
무슨 말이에요?
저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딸아, 엄마는 사십 년 동안 너희 아빠한테 맞으면서 살았어. 아빠는 엄마를 사랑하지 않았어. 엄마를 때렸고 무시했고 다른 여자를 사랑했어. 딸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야. 그러니까 엄마도 이제 엄마 인생을 살고 싶어. 딸은 말없이 저를 계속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물었어요.
그게 정말이에요? 아빠한테 다른 여자가 있었다고요, 우리 아빠가요?
응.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왜 말 안 하셨어요? 왜 이제야?
말해봤자 소용없었어. 너희 아빠는 이미 죽었고 말하면 너희만 상처받을 것 같았어. 딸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미안해요. 저는 몰랐어요.
괜찮아, 혜연아. 난 이제 오히려 마음이 더 가벼워졌어. 딸이 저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죄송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괜찮아. 이제 다 지나간 일이야. 그날 저녁 막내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아들은 의외로 웃고 있었어요.
엄마 누나한테 다 들었어요.
그래, 아들아.
엄마 마음 고생 많으셨어요.
그 한마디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 이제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고모들 할머니 신경 쓰지 말고요.
그래도 될까?
네, 엄마도 행복할 자격 있어요. 평생 희생하셨잖아요.
막내 아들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저는 엄마 편이에요, 항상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가족들 중에서 한 명이라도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걸. 일주일 후 큰 시누이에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올케, 나야. 우리 변호사랑 상담했어. 변호사가 그러는데 법적으로는 올케 말이 맞대. 집은 올케 명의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다고. 그런데 말이야.
시누이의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올케, 정말 이럴 거야? 우리 사돈 사이 아니야? 사십 년 동안 가족이었잖아.
사십 년 동안 가족이었다고요? 저를 가족으로 대우한 적이 있었나요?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언니, 사십 년 동안 언니가 저를 가족으로 대해준 적 있나요? 오빠가 저를 때릴 때 언니는 뭐라고 했죠? 올케가 오빠를 화나게 하지 말았어야지라고 했잖아요.
그건
언니, 저는 사십 년 동안 충분히 가족 노릇했어요. 이제는 됐어요. 어머니는 언니들이 모시세요. 저는 이제 제 인생 살 거예요.
올케, 우리 오빠가 평생 너한테
언니, 저는 시누이의 말을 끊었습니다. 오빠는 평생 저를 사랑하지 않았어요. 다른 여자를 사랑했죠. 그 사실 언니는 아세요? 오빠가 평생 제이 씨를 사랑했다는 거 언니는 몰랐죠?
뭐뭐 뭐라고? 쟤, 우리 사촌 동생 재희 말하는 거야?
네. 오빤 제이 씨랑 사십오 년 동안 만났어요. 저랑 결혼하고도 계속요. 시누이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언니 이제 그만해요. 저한테 더 이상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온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사십 년 동안 짊어지고 있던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어요. 시댁과의 관계, 며느리라는 의무, 순종하는 아내라는 가면, 전부 다 내려놓았습니다. 저는 거울을 봤어요. 거울 속에 저는 웃고 있었습니다. 진짜 웃음이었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웃음. 이제 정말 끝이야. 다음 날 저는 다시 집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시댁에서 받은 물건들, 아이들의 물건들, 사십 년 동안 쌓인 것들 하나하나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큰 쓰레기 봉투가 열 개도 넘게 나왔습니다. 옷장을 열었을 때 오래된 옷들이 가득했어요. 십 년, 십오 년 된 옷들. 이제 새 옷 사 입어야지. 신발장도 정리했습니다. 낡은 신발들을 버리고 공간을 만들었어요. 좋은 신발이 좋은 곳으로 이끌어준다고 했어.
나도 이제 좋은 신발 사서 신고 다녀야지. 부엌도 화장실도 거실도 전부 다 정리했습니다. 집이 점점 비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비워질수록 마음은 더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정리를 하다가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했습니다. 펼쳐보니 결혼식 사진이 있었어요. 스물둘의 저와 스물여섯의 남편. 저는 수줍게 웃고 있었고 남편은 무표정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온 가족이 모여 찍은 사진. 저는 아기를 안고 있었고 남편은 옆에 어색하게 서 있었습니다. 우린 대체 뭐였을까요? 함께 살았지만 함께하지 않았던 사십오 년. 같은 집에 있었지만 다른 곳을 바라봤던 그 시간. 남편도 행복하지 않았을 테고 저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미운 정도 정인가 봐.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사십 년을 함께 늙었으니까. 남편의 인생이 불쌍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평생 숨어 지내야 했으니까. 그리고 저도 불쌍했어요. 사랑받지 못하면서도 그 곁을 떠나지 못했으니까. 정리가 끝나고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외롭지 않았어요. 오히려 평화로웠습니다. 저는 집 안을 천천히 걸어 다녔어요. 거실, 부엌, 침실, 베란다. 사십 년을 살았던 공간. 하지만 이 공간이 처음으로 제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베란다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들어왔어요. 저는 두 팔을 벌리고 바람을 맞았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며칠 후 저는 집 밖을 나섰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보더니 수군거렸어요. 저기 명희 씨 왔네. 장례식에서 웃었다는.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리에 앉았어요. 그때 순자 언니가 다가왔습니다.
명희야, 잘 지냈어?
응, 언니, 잘 지냈어. 순자 언니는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니 말했어요.
명희야, 표정이 많이 좋아졌네.
저는 웃었습니다. 맞아, 언니. 나 이제야 살아난 것 같아.
무슨 일 있었어?
저는 순자 언니에게 모든 걸 말했습니다. 남편의 비밀을, 시누이들과의 싸움을, 그리고 제 결심을. 순자 언니는 조용히 듣더니 제 손을 꽉 잡았어요.
잘했어, 명희야. 이제 너를 위해 살아.
응, 그럴 거야. 그날 밤 저는 공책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적기 시작했어요. 명희의 새로운 인생 계획. 집 정리 끝내기. 시댁과 거리 두기. 나를 위한 시간 갖기. 하고 싶은 것 하기. 제주도 여행 다녀오기. 새 옷과 새 신발 사기. 새로운 친구 만들기. 웃으며 살기. 취미 만들기. 헬스장 다니기. 하나하나 적다 보니 신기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게 이렇게 많았다니. 사십 년 동안은 하고 싶은 걸 생각조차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리스트가 끝없이 나왔습니다.
일주일 후 큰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혜연이한테 다 들었어요. 아빠가 바람 피웠다는 거.
아들아, 괜찮아.
아니에요. 저는 엄마 편을 들어줬어야 하는데 저는 아빠 편만 들었어요.
괜찮아. 아빠가 우리 창우 장남이라고 얼마나 예뻐했었는지 엄마는 알아.
엄마.
큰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 이제라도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저도 엄마 응원할게요.
저는 울컥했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볼게. 고마워 아들아. 정말 고마워. 여러분, 저 이제 그동안 못 해봤던 거 하고 싶었던 거 다 하면서 살 거예요. 다음 화도 지켜봐 주실 거죠? 저의 첫 진짜 인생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할머니에게 큰 용기와 힘이 됩니다. 다음 화에서 만나요.